안녕하세요. 맛있는 날씨 차수지입니다. 오늘 맑은 하늘에 낮 기온 서울 19도, 대구 24도까지 오르는 등 따뜻하겠습니다. 전국 대부분 지방이 어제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요. 20도를 훌쩍 웃도는 곳도 많겠습니다. 점심시간에는 야외에서 식사를 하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새벽 4시를 기해 영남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확대 강화되면서 현재 경기 남부와 충청도, 전남 일부, 영남 대부분 지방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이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한 상태고요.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겠습니다. 산불을 포함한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점심시간대 서울은 맑겠습니다. 기온은 14에서 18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오늘도 따뜻한 봄날입니다. 날씨도 좋아 활동하기 참 좋은데요. 배부터 든든해야 야외 활동을 할 수 있겠죠? 오늘 점심 메뉴로 부드러운 터키식 음식 쿰피르를 소개합니다. 쿰피르는 으깬 감자에 치즈와 각종 토핑을 곁들여 먹는 터키식 음식인데요. 기호에 따라 감자나 고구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가게에 들어가면 감자나 고구마가 쌓여있는 이색적인 광경을 볼 수 있고요. 빈티지하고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치즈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입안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감자와 고구마 그리고 치즈, 토핑에 따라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는데요. 시원한 맥주와 함께 먹으면 더욱더 좋습니다. 오늘 점심 메뉴로 맛있는 치즈 요리 쿰피르 먹고 화창한 봄날 산책 어떠세요? 맛있는 날씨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